개인이 가진 욕심 때문에 조선시대 큰 사건이었던 문랑 효랑 자매의 억울함을 조금이나마 풀어주는 정려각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북 김천시 감천면 도평리 마을입니다. 평온하던 가정에 큰 불행이 닥친 건 대구 지역 권세가였던 박경여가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박수하 가문의 무덤에 몰래 자기 조부 묘소를 이장하면서부터입니다. 현풍지역 권력가이자 청하 현감으로 있던 박경여에게 선산을 빼앗기는 이 사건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박수하 가문이 대대로 써오던 선산에 몰래 자기 할아버지 묘를 이장한 박경여는 그야말로 권력이 가진 힘을 믿은 까닭이겠지요. 도둑질이란 본디 남의 물건을 몰래 가져가는 것인데 묘지를 훔칠 때는 시신을 몰래 두고 가는 것이니 난감한 일이지요. 유교 문화가 단단히 뿌리내린 조선시대를 생각하면 조상이 묻힌 곳에 다른 사람의 시신이 묻혔다면 어떤 마음일까요? 박수하는 죽산 박씨 가문의 수치로 여기고 관아에 이 일을 고발했고 금방 끝날 줄 알았던 송사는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송사가 늘어지자 박수하는 임금인 숙종에게 상소를 올렸고 숙종은 사건을 소상히 조사하라고 명을 내립니다. 임금도 내린 명이었지만 여전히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몰래 조부 무덤을 쓴 박경여는 묘를 단장하고 묘비까지 세웠습니다. 화가 난 박수하는 박경여의 노비를 잡아다 매질을 했고 이 일로 박경여는 박수하를 관아에 고소하게 됩니다. 남의 시신이라 마음대로 할 수 없어 관아에 고발했지만 관아에서도 딱히 해결해 줄 뜻이 없어 보였고 이내 끝날 거라 믿었던 송사는 잠잠하기만 했습니다. 성주 목사는 아예 만나주지도 않았으니까요.
문랑 효랑의 아버지인 박수하는 갖가지 수단으로 묘지를 찾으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고 되려 고초를 당하기 일쑤였어요. 박수하 가문에서 어떻게 나오든지 관심 없는 듯이 오히려 무덤을 돌보고 관리하며 무시를 해버렸습니다. 어느 가문이라도 이런 식이면 화가 날 겁니다. 권세를 이렇게 쓰면 안 되는 일이니까요. 관아에 끌려가 조사를 받던 박수하는 박경여가 경상감사와 친인척인 관계인데 조사가 공정할 수 있냐고 따졌고 이 말이 경상감사 귀에도 들어갑니다. 화가 단단히 난 경상감사는 직접 박수하를 신문하고 그러던 중에 그 일로 칠 일 만에 퇴장을 맞고 그만 박수하가 죽게 됩니다. 박수하의 집안에서는 난리가 났지만 권세가였던 박경여에게 달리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때 화가 단단히 나 있던 첫째 딸 문랑이 박경여 조부의 무덤을 파헤치고 시신을 관에서 꺼내어 불을 질러버리고 맙니다. 발끈한 박경여는 하인들과 사병을 무덤으로 보냈고 그 무리 속으로 칼을 들고 달려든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첫째 딸 문랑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창에 찔려 문랑은 죽고 맙니다. 이때 문랑의 나이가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건 성주 관아에서 조사를 했고 곧 결과를 발표했는데 자살이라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송사 결과는 어찌 보면 이미 결과가 정해진 듯 흘러갑니다. 무덤을 빼앗긴 사람인데 도리어 화를 당하기만 하니 권력가인 박경여도 관아도 믿을 수가 없는 박수하였습니다. 경상감사와 박경여가 친인척 관계이니 누구라도 이 송사가 공정하지 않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 경상감사가 직접 신문을 하고 화가 났으니 신문도 더 강하게 했고 그러다 끝내 박수하가 사망합니다. 아버지의 죽음으로 화가 난 첫째 딸 문랑이 무덤을 파헤쳤고 양쪽이 서로 부딪히며 끝내는 문랑까지 죽고 맙니다. 그렇게 문랑이 죽어버렸지만 관아에서는 자살로 마무리 지었고 자살이라니 박수하 가문에서는 원통함이 하늘을 찌를 정도였죠. 갑자기 가족을 둘씩이나 잃었지만 박수하 가문에서는 권세가를 상대하려니 달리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분을 삭이며 방법을 찾던 둘째 딸 효랑이 나섰습니다. 동생의 나이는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남장을 하고 한양으로 나섰고 궁궐 앞에서 임금의 행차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숙종이 궁을 나섰고 효랑은 그 행차 앞에 달려가 무릎을 꿇고 갓을 벗어 머리를 풀어헤친 채 억울함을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숙종도 관심을 가지고 들었고 엄중하게 수사를 하라고 명을 내렸습니다. 임금이 명을 내려도 시간이 걸리자 한양에 계속 머물던 효랑은 날마다 궁 앞에서 드나드는 관리들에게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효랑의 하소연을 듣고 사람들이 조금씩 동정심을 갖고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안동 지역에 있던 유림들이 상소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어 곳곳에서 상소가 올라왔습니다. 숙종은 다시 한번 엄명을 내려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렇지만 무덤을 몰래 쓴 박경여는 끝내 달리 처벌을 하지 않고 끝나게 됩니다. 쑥대밭이 된 집안을 지키려 단단히 마음먹고 나선 효랑이 덕분에 사건은 온 나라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각 도의 유림에게까지 묘지 소송 사건이 알려지니 민심은 탄식하며 울부짖는 효랑이를 지지하였습니다. 당파 싸움에 지치고 그 때문에 정계 진출이 힘들었던 유생들과 허구한 날 억압받고 당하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효랑이가 억울함을 울부짖으니 모두에게는 한을 풀어주는 듯한 외침이 아니었을까요? 민심까지 흔들리니 임금인 숙종도 이 사건에 큰 관심을 가지고 조사를 마쳤지만 결과가 속 시원하지는 않았습니다. 묘지 소송은 현직 현감이었던 박경여가 이겼지만 이 일로 관직이 박탈되었다고 합니다. 그 뒤 효랑은 혼인을 해서 경남 합천에서 살게 되었지만 불행하게도 이십오 세로 요절하고 맙니다. 문랑 효랑 두 자매의 효행 이야기는 훗날 영조가 명을 내려 효녀각을 세우게 할 만큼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됩니다. 또 이런 이야기가 문학작품으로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박경여 가문에서 그 작품이 보일 때마다 폐기 처분해서 찾아보기 힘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천칠백이십사 년에 나라에서 문랑에게는 정려를 내려주었고 효랑에게는 세금을 면제해주는 상을 내렸습니다. 둘째인 효랑이까지 죽고 나자 시가 쪽 유생들이 상소를 올려 정려를 하사받게 됩니다. 영조는 정려를 내리면서 언니에게는 문, 동생에게는 효라는 시명을 내려주었습니다.
정려비는 처음에 도암리에 세웠는데 동생 효랑의 비는 천구백십육 년 시가인 합천군 용주면 고품리로 잠깐 옮겨가기도 했습니다. 이곳 이효각 위에는 사당인 청현사가 있는데요. 문과를 거쳐 좌의정에 이르고 연성부원군에 봉해진 죽산박씨 박원형 선생과 그 부인의 신위를 모셔놓은 곳입니다. 청현사는 불천위 제사를 지내는 사당이고 그 사당 아래에 바로 이 문랑과 효랑 두 자매의 비를 두어서 기리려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곳에 이효각을 다시 세웠습니다. 문랑의 비는 높이 오십 센티미터, 화강암에 만고효녀 죽산박씨 증시 문랑지비라고 새겨 있습니다. 앞면에 새긴 글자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 세운 것인지 연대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이효각의 건물은 앞면이 한 칸이고 옆면 한 칸 그런 크기이고요. 겹처마에 맞배 지붕 건물로 안쪽에는 시멘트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문랑의 비가 있고 오른쪽에는 문랑과 효랑의 비가 나란히 있는데, 왼쪽 비가 원래에 있던 것으로 후대에 만든 비대석 위에 있고, 오른쪽에 큰 비는 새로 세운 것으로 비대석을 받치고 그 위에 이수를 두었습니다. 사방에 모두 홍살창을 세워서 빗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효각은 죽산박씨 문중에서 관리하는데요. 보존을 아주 잘해서 무척 깨끗합니다.
청현사는 조선 초기에 문과를 거쳐 영의정에 이르고 연성부원군에 봉해진 죽산박씨 박원형 선생과 그 부인의 신위를 모시고 있으며 후손 대대로 끊임없이 제사를 지내라는 불천위의 사당입니다. 박원형 선생은 천사백오십오 년 세조가 왕에 오르는데 협력한 공으로 도승지에 오르고 좌익공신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명나라에 사신으로 다녀오기도 했고 예조판서와 대제학을 거치는 등 여러 관직을 두루 역임했습니다. 시문이 뛰어났던 박원형 선생이 죽은 뒤 성주 벽진면에 청현사를 세웠다가 천구백이십오 년 지금의 자리로 옮겼습니다.
세조의 집권에 반대해 함경도 길주에서 지방 세력이었던 이시애가 난을 일으킵니다. 박원형 선생을 앞세운 관군은 난을 진입하러 나섰고 크게 패한 반란군은 흩어지고 맙니다. 관군을 피해 여진으로 도망가려던 이시애는 체포되어 참수되고 맙니다. 난을 평정한 공으로 박원형 선생은 우의정, 좌의정을 거쳐 영의정에 올라 세조가 믿고 의지하는 신하가 되었습니다. 불천위 제사를 지내는 청현사 아래에 두 자매의 비각을 둔 것은 문랑 효랑의 뜨거운 효심을 잊지 않으려는 후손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듯합니다.
오늘은 경북 김천시 감천면 도평리 마을에 있는 이효각과 청현사를 둘러봤습니다. 조선시대 후기 문랑과 효랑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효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한빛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